여봐라 공주 납셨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트롯 공주, 트롯 아이돌 하나 아니고 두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두리의 신곡 싱글이 벙글이라는 노래는요, 제목처럼 싱글벙글 행복하자라는 의미가 있고요. 또 참뜻은 싱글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벙글한다 라는 또 참뜻도 있고, 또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사카 타파가 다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또 노래를 듣는 재미도 있을 싱글이 벙글입니다. 일단 제목만 들어도 굉장히 싱글벙글 행복하잖아요. 그래서 모든 국민 여러분들에게 뭔가 해피바이러스를 전파할 수 있는 그런 곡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 가사 안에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사카 타파가 들어있듯이 굉장히 재밌는 리스닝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노래 자체가 굉장히 그 안에 컨셉들이 많아요. 지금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옷을 굉장히 많이 갈아입었거든요. 그 뮤비 과정을 보면 점점 끝에 갈수록 살이 더 홀쭉해지고 조금 빠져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동 다이어트가 됐을 정도로 굉장히 옷을 많이 갈아입었었습니다. 그 오징어 게임 옷이 굉장히 입기 조금 힘들었어요. 뭘 이렇게 막 올려가지고 막 잼매고 막 이렇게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뮤비 찍었을 때 되게 핫했던 분들의 의상은 제가 다 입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아마 뮤직비디오 보시면 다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지금 아무래도 트로트 가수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원래는 걸그룹이었잖아요. 그래서 아이돌 분들과 함께 협업해서 같이 좀 무대를 올리고 싶은 또 꿈이 있고요. 또 제가 드럼을 요즘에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. 그래서 드럼과 함께하는 트롯 장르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. 왜냐면 드럼과 또 트롯 가수가 함께하는 그런 무대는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드럼 트롯? 제가 새롭게 만들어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짠! 지금부터 저희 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을 제가 하나씩 뽑아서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복면가왕 같은 프로그램에 나가고 싶었던 적은 있는지? 라는 질문인데요. 복면가왕이나 또 불후의 명곡 같은 그 노래 프로그램은 당연히 가수로서 나가고 싶은 마음은 늘 있고요. 그래도 우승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요? 이왕 나가는 거? 그렇게 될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전 저를 믿어요. <laughs> 연기에 도전해보고 싶었던 적은 있었는지? 사실은 원래 제가 배우로 캐스팅이 됐었어요, 처음에. 그래서 연기에 대한 욕심은 지금도 있고요. 연기는 언제든지 항상 열려 있으니까 <laughs> 네, 섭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전에는 그 지붕 뚫고 하이킥에 그 황정음 선배님의 그 역할 있잖아요. 굉장히 발랄하고 진정성 있는 연기? 뭔가 두 가지 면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캐릭터가 뭔가 저를 떠올리게 하는 <laughs> 그런 캐릭터더라고요. 그래서 황정음 선배님, 띠드버거 사도 돼요. 한 장 말고 두 장! <laughs> 이런 역할 또 굉장히 욕심나고, 멜로 쪽도 조금 욕심이 납니다. 미스트롯에서 제일 아쉬웠던 순간? 이런 질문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거는. 근데 아쉬웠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어찌됐든 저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좀 재밌어가지고 1등 못한 거? <laughs> 이건 정말 장난이고요. 딱히 없어요. 아쉬웠던 점은. 너무나 좋은 기억이라서. 팬분들이 계속해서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신다는 자체만으로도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. 나가고 싶은 예능 프로그램? 요즘에는 먹는 프로그램이 또 굉장히 많잖아요. 먹방하는 프로그램을 꼭 한번 나가보고 싶습니다. 제가 은근히 잘 먹거든요. 라면 몇 개까지 드세요, 혼자? 응? 진짜요? 저는 그래도 한 3개까지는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먹방 프로그램도 좀 자신 있으니까요. <laughs> 그냥 뭐든 다 연락 주세요. 함께 콜라보해보고 싶은 아티스트? 제가 요즘에 인터뷰를 다니면서 늘 말씀드리는 분이 계세요. BTS 분들과 함께 같이 빌보드에 진입을 하고 싶은 그런 또 꿈이 있고요. 트로트 쪽에서는 제가 정말 롤모델로 항상 말씀드리고 다니는 장윤정 선배님과도 듀엣 앨범을 내면 되게 정말 저한테는 영광이기도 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이걸로 다 표현했습니다. 커버곡으로 부르고 싶은 곡이 있다면? 제 노래들을 좀 다른 버전으로 커버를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. 왜냐면 다른 분들의 노래들은 제가 워낙 많이 커버들을 했기 때문에 제 개인 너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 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 노래들로 조금 다르게 만들어서 제 노래 커버를 해서 좀 올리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
공주 별명, 가족 및 지인들의 반응은? 어떻게 보면은 이 공주라는 수식어가 별명이라기보다는 뭔가 둘이 하나의 그 컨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두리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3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저는 두리 공주로 불리고 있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정말 시간이 지나서도 계속해서 공주님이라고 불러주는 거에 대한 또 여자로서의 되게 행복함을 많이 느껴요. 근데 우리 가족분들은 별 생각이 없으신 것 같아요. 이런 거에 대해서 한 번도 말씀들을 안 하셔가지고 아마도 가족분들도 그냥 그러려니 <laughs> 하고 이제는 조금 무뎌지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. 더 없어요, 질문? <laughs> 아육대 자신 있는 종목은? 근데 요즘 보니까 아육대가 종목들이 계속해서 바뀌더라고요, 해년마다. 승마도 했다가 볼링도 하고 양궁도 하고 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 아마 나가게 된다면 양궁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. 네, 스포츠경향 구독자 여러분, 오늘 스포츠 경향과 함께 인터뷰를 또 이렇게 즐겁게 해봤는데요. 아마도 트롯 가수 최초로 이렇게 영상 인터뷰는 처음이라고 들었어요. 근데 그 주인공이 저 둘이네요. <laughs> 너무나 영광이고 오늘 이렇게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모두 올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요. 따뜻한 연말을 하얀 눈 들으시면서 싱글이벙글 행복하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불 여러분, 사랑해요. 스포츠경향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. 안녕.